회사에서 하는 업무 중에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게 한 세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그 중에도 중요한 것이 바로 케이피아이를 잘 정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네, 직원들은요, 본인에게 부여된 케이피아이를 올리는 방향으로 업무를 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케이피아이가 어떤 식으로 작동을 하는지 이것도 역시 순서대로 한번 예를 들면서 나열을 해볼까요? 네, 이렇게 됩니다. 우리 부서에게 성과 목표가 하달됐어요. 예를 들면은 음, 우리 팀 매출 목표 오억이 딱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우리 팀원들이 모여서 분석을 합니다. 매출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뭐지? 자, 그게 두 번째죠. 중요 성공 요소 파악. 생각을 해보니까 토론을 해본 결과, 아, 고객을 많이 만나야 됩니다. 고객 만남 횟수. 그 다음엔요, 잠재 고객이 많아야 됩니다. 그렇죠. 잠재 고객 수. 이것들이 두 번째 critical success factor에 자, 도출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단계는 핵심 과업 도출이에요. 자, 성공 요소가 파악됐어요. 그 다음에는 그 성공 요소를 어떻게 올릴까를 과제로 만들어내는 그런 작업들입니다. 자, 예를 보이면은 잠재 고객을 확보하고 미팅 횟수 늘리고 이런 식의 작은 프로젝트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 다음에 네 번째 단계입니다. 네 번째 단계, 마지막 단계는 그것을 정말로 달성하게 만드는 그러한 케이피아이 평가 요소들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보시다시피 잠재 고객 확보수, 고객 미팅 횟수 이런 것들을 케이피아이로 만들어 놓으면은 직원들이 이 숫자들을 높이는 방향으로 열심히 일을 할 거고요. 결과적으로는 우리 팀의 매출 목표 오억이 달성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